Okay, you first. 오늘 하루 리뷰? 오늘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좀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나서 뭔가 오랜만에 맨날 요새 좀 늘어졌었거든? 한 열 시, 열한 시에 일어나고 좀 여유로운 삶을 즐기다가 오늘은 갑자기 일찍 일어난 김에 다시 좀 열심히 살고 싶어서 여덟 시부터 일어나서 영상 작업을 좀 오랜만에 해서 영상 좀 많이 올렸어. 금토일은 저번에 올렸고 뭐 월요일 우리 이제 만나서 했던 작업들, 에어비앤비 사업 같은 것도 오늘 자막 작업도 하는 겸 영상 작업도 하고 그런 식으로 작업 좀 하고 있는데 너가 이제 연락이 와서 오늘 자동차 투어를 하자. 아니지, 원래 브루클린교를 갔다가 자동차 투어 좀 보고 여섯 시에 meetup 하자 해가지고 오케이 이러고 있는데 그 너가 갑자기 계획을 세우더니 시간이 안 될 것 같대. 브루클린 포기. 브루클린 포기하고 만나 다 말해? 다 말해? 또 요약해? 오케이, 아무튼 아마존고에서 만나고 그 미리 앱을 다운받았는데 내 거는 주소가 또 잘못돼서 그런지 카드가 이상해서 그런지 작동이 안 되고 혼자 들어가서 아마존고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좀 보고 봤는데 좀 망하는 이유를 알 것 같다. 물론 편하고 물건의 다양성도 좀 없고 그 메리트 자체가 계산 안 해도 된다는 그 줄이 없다는 건데 줄은 사실 마트를 가도 사실 그렇게 길지 않아서 사람들이 더 싼 마트를 찾지 굳이 이게 신기해서 한번 오지 그 뒤에 수요가 잘 없다. 그래서 좀 많이 철수 중이다 하는 걸 좀 확실히 느꼈고 에... 자동차 투어를 그 뒤로 한 세네 시간? 세네 시간 정도에 너무 좋았어. 나 혼자였다면 아마 오 그 꼬마애들 밖에서 보던 꼬마애들처럼 그 유리창 진열된 보고 오씨 하면서 사진 찍던 애들처럼 그냥 겉에서 좀 보고 멋있네 이 정도로 끝났을 텐데 같이 들어간 덕분에 직접 안에도 좀 보고 탈 수 있는 건 좀 타보고 그래서 너무 좋았고 그 뒤에 또 뭐였지? 첼시 마켓 또 가, 가게 돼가지고 한식을 오랜만에 진짜 한 이 주? 아, 이 주. 한 십이 일 거의 이 주 됐네. 이 주 만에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매력이 있다. 나는 한식이 참 여기서 왜 먹힐까 싶었는데 그 느끼함을 잡아주는 김치라던가 매운맛이 조금 얘네한테 신선할 수 있겠구나.
음.
해서 괜찮은 것 같고 그러고 아 meetup 그 여섯 시 좀 늦어서 늦게 갔더니 이미 자리가 다 시작돼 있었고.
밋업이 뭐죠?
밋업이라고 그 소셜 네트워킹 약간 한국의 문토 검색해보면 아마 나올 건데 문토랑 비슷하게 미리 소셜 네트워킹을 이제 호스트가 주최하면은 참가 신청해가지고 가서 사람들끼리 만나고 얘기하는 커뮤니케이션하는 그런 장소를 만들어주는 그런 앱인데 이번에는 저번에 한 언어 교환이랑 다르게 그 주제 자체가 마케팅 그리고 meditation 어떻게 설명하지? 힐링? Anyway 좀 언어 교환 마케팅 같은 좀 조금의 전문적인 미팅이라 한번 나가봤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. 왜냐면 이미 늦게 가서 사람들끼리 말하고 있는데 이게 언어 교환 때처럼 순환이 거의 안 되고 고정돼 있으니까 끼어들기도 어렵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나름대로 확실히 이, 이 사람들이 일하고 뭔가 일하는 거에 대해 얘기하다 보니까 나는 얘기할 예, 일을 하는 게 아니라서 얘기할 게 없지만 듣는데도 그 언어 교환 때랑 다르게 단어들이 좀 더 어려웠어. 확실히 전문적이고. 그래서 알아듣기 어렵고 말할 거 없어서 좀 힘들었고 끼가 어려웠지만 몇 번 몇 명이랑 얘기해보니까 너무 또 좋은 시간이었고, 그러고 힘들어서 이제 나와서 브라이언 월요일이라서 또 영화 상영을 하고 마침 그거 보고 있었지. 오늘 요약 일기는 이렇게 끝.
오늘 하루를 총 정리하자면
아, 자동차 투어 끝내줬다.
그 하이라이트.
자동차 투어가 진짜 하이라이트였다. 부자 마인드. 후, 후.
나 같은 경우는 뭐 자동차 매장에 어차피 한국에서도 맨날 가서 큰 흥미를 못 느꼈지만 한국에서 경험할 수 없는 리비안이라는 전기차 트럭, 그리고 루시드라는 새로운 유의 전기차, 그리고 아마존고라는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볼 수 있어서 좋았고, 물론 이제 그 시승까지 못해가지고 좀 아쉬운 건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걸 경험할 수 있는 나라가 얼마나 매력적인지, 어쨌든 이런 사람들이 오는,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은 다 여기서 시작되잖아, 모든 사업. 그래서 그게 너무 매력적이다라는 걸 한번 느낀 것 같아. 들어가서 meetup 때는 이제 형이, 형이 가자고 하길래 갈까 하다가 또 여기 왔는데 안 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제 뭐 Can I listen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조인해서 얘기했었는데 그거 안 했으면 좀 후회했을 것 같긴 해.
아,
어쨌든 그렇게 다른 사람들 생각 듣고 싶어서 온 건데 그 한 명이랑 사실 뭐 어, 아, 마케팅 얘기 제대로 못 해보고 그 다음은 사실 할 얘기 없, 없더라고.
아이 비카릴라고. 그지? 할 얘기가 잘 없어.
그래도 좀 아쉬웠는데 그리고 막 루마니아 특히 나랑 같이 멘탈 헬스에 대한 이야기하는 사람이랑 또 얘기도 해보고 아까 맨 마지막에 나왔던 중국인이랑도 얘기했을 때도 멘탈 헬스에 되게 관심 있어 하더라고.
아, 비슷했어?
그래가지고 멘탈 헬스 막 really important thing 하면서 막 얘기했었는데 그래서 그, 그거 하면서 좋았던 건 첫 번째로는 이런 뉴욕에서 그리고 훨씬 더 한국보다 멋있다?
어. 멋있다?
그게 뭐냐면 물론 그 사람들 좀 나이가 있긴 하지만 한국은 거의 다 뭐 그냥 요즘 뭐 무자본 창업, 전자책 그런 건데 여기는 진짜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게 느껴져서 좋았던 것 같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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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냥 하- 한국은 그냥 단순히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움직이는 거면 이 사람들 진짜 목표가 있어서 움직이는 느낌?
그 오히려 돈 버는 느낌이 아니었어.
어, 어, 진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사람들이 그걸 느껴서 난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.
어,
그런 사람과 소통할 수 있었고 또 루마니아랑은 또 한번 온라인으로 대화하면서 좀 대화를 나눠보고 싶고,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거는 첫 번째 얘기하면서 까먹었는데 뭐였을까? 근데 뭐 좋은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곳이 뉴욕이다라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. 뭐 미국도 좋긴 한데 미국보다는 뉴욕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 뉴욕이라는 도시 자체가.
뉴욕보다.
왜냐면 사실 관광지이자 많은 사람들이 오고 좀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정말 모든 걸 시작해서 시작되고.
아, 그리고 놀랐던 건 생각보다 visiting, 그러니까 놀러, 그러니까 들으는 사람들도 많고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도 많다.
맞아. 우리처럼 visiting 했다가 놀러 왔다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뉴욕으로 이사 온 사람도 있고.
루마니아 여자는 또 그렇게 막 엄청 meditation 해가지고 나는 좋은 사람 이렇게 느껴졌잖아. 근데도 본국은 싫어한다. 이유를 물어봤더니 우리가 한국 싫어하는 느낌으로 살아.
나 한국 싫어하잖아. 한국 싫어하시나요? <laughs>
아, 퍼킹 브라이언 파크가 맡고 있어.
아.
아무튼 음, 뭐 한국을 싫어한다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그 사람들의 마인드 적인 게 좀 답답하다고 루마니아 사람도 하더라고.
한국에서 불만족스러운 부분.
막 이러면서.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아, 다들 외국인이라고 다 똑같진 않구나. 본국 사람, 그러니까 본국에서의 답답함을 느끼고 좀 자유를 찾아서 떠난 사람들이 모인 곳이 또 뉴욕이구나를 좀 많이 느꼈지.
아, 그래서 정말 뉴욕 도시 참 매력적인 것 같아. 한국에서 유튜브로 보는 것들을 여기서 그냥 직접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게 너무 매력적이고, 그리고 뭐 다 열려있어. 그 사람들도 뭐 처음에는 자기들끼리 얘기했으니까 들어가기만 뭐 가서 이제 얘기하면서 하니까 뭐 hello 하면 자연스럽게 받아주고 다들 뭐 can I listen 하면 뭐 oh, sure why not 해주고, 그리고 항상 이렇게 모르겠어.
맞아.
뉴욕 도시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예, 오늘 이 도시 마지막인데 나 진짜 한 육 개월 삼 개월 한번 살아보고 싶은 것 같아 진짜로. 어차피 한국에 못 돌아가니까 못 돌아가는 김에 유럽 한 바퀴 돌고 비엔나 가서 좀 충전 좀 했다가 정리, 정리되면 다시 와가지고 여기서 한 삼 개월 정도 살면서 그냥 살아보고 싶은 것 같아.
아, 옛날.
사실 관광은 진짜 다 한 것 같고, 그냥 하면서 뭐 여기서 생활도 하고 친구들 만나고. 역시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느낀 영어. 물론 영어, 영어 없어도 자신감으로 밀어붙이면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항상 한계는 존재하기 때문에, 그래도 어제 그 우리 집 주인이랑 제가 대화 통했던 건 잘 통했던 것 같아.
아,
왜냐면 주제가 좀 공통된 거라서.
확실히 얘기하다 보면 느껴지는 게 좀 meditation? 그쪽 관련으로 얘기하는 게 좀 더 말하기가 편하다? 왜냐면 너도 넌 잘 알고 있는 분야기도 하고 나도 사실 그런 쪽으로 책 좀 읽고 하니까. 그리고 애초에 이런 헬스나 뭐 건강 쪽은 다들 좋아하니까 얘기하는 것도.
아, 내가 뉴욕에 와서 확인해보고 싶던 것 중에 하나가 내 사업을 여기서 할 수 있을까?
어. 어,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.
없잖아.
어.
뉴욕 사람들은 실제로 마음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.
어, 맞아.
근데 뭐 다 직접 물어본 건 아니지만 이런저런 말하는 뉘앙스를 들어봤을 때 충분히 시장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.
그리고 오히려 난 더 가능성이 크다 봐.
아, 그치. 오히려 한국보다.
오히려 그런 마인드적인 거에 좀 더 관심이 있어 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인다?
어, 어.
그 좀, 좀 그, 뭐 한국도 물론 관심 가진 사람 많지만 좀 더 대중적인 주제들이.
아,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. 여러분 날씨 좋고 시원하고 지금 너무 좋다. 그래서 이제 마지막 목표는 그 아메리칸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해서 그린 카드 받아서 사는 걸로.
비자 받기.
어, 좋아. 오늘부터 그러면 아메리칸 여자 헌팅하러 다녀야겠다.
끝?
예, yeah, today 뉴욕에 난 마지막 밤 아주 훌륭했고, 어, 뉴욕 마지막 밤에 우리가 십구 일 났으니까 십구, 이십, 이십일. 아, 오늘 내일, 내일이면 팔월 일일이지. 그럼 십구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일이네. 딱 이 주 있다 가네, 뉴욕에. 어우, 이 주 치고 많은 걸 너무 많이 배웠다.
삼십일 일. 아, 맞.
내일까지, 내일까지 이 주야. 내일 떠나니까. So good. Say goodbye, New York. And enjoy your. 아, 그 얘기도 해줘. 그 혼자 지냈다가 또 만났잖아, 오랜만에.
어.
좀 그런 거에서는 차이나 아니 뭐 별 차이 없다던가.
아, 차이가 좀 많이, 근데 이것도 익숙하고 이제 이것도 익숙해졌다? 혼자 있는 것도 이제 익숙해졌고 같이 있는 것도 익숙해져서 막 뭔가 혼자 떨어져 있을 때는 엄청 아, 뭔가 심심하다 막 이랬다가 좀 익숙해지고 나니까 만나서 내가 혼자 있었습니다 약간 별 생각을 못 하게 되는, 생각보다 내 마인드에 큰 동요가 없다?
No, interesting. 아,
혼자 있든 같이 있든.
그랬었는데 또 이제 혼자 더 있을 생각에 또 동요가 되네.
<laughs> 뭐야, 쟤 뭐야.
<laughs> 갑자기 또 동요. 아, 그리고 오늘도 동행을 왜 구하는지 좀 알 것 같다는 걸 느낀 게, 이런 데 와서 즐기기, 영어 안 되는 사람들은 즐기기가 어려워.
그치.
충분히 그런다 그 같이 다닐 사람들을 구하는 게 이해가 됐는데 또 약간 통수를 맞았다? 라고 해야 될 게, 오늘 사실 그 미어드에서 한 아침 열 시에 우리가 통화할 때 계획 짜다가 어 동행 너무 동행 구하는 애가 있다. 또 남자, 남자인데 미어드에서 동행 엄청 구하는 애가 있다 싶어가지고 아 그러면 한번 저녁이라도 같이 먹을까 싶어서 연락했는데 처음에 어 오늘 어, 동행 하실래요? 어디 가세요? 하고 물어보길래 내가 우리 뭐 예약된 거 있어서 오후엔 일정이 있고 저녁 여기쯤에서 먹는다 했더니 튀었더라고. 일십도 아니라 그냥 십이더라고. 쟤는 무슨 기준으로 동행을 구하는 걸까? 저렇게 동행글을 많이 올리는 걸 봐서 뭐 연락도 많이 왔을 텐데.
여, 여, 여자를 찾고 있는 것 같아.
Maybe. 네.
그런 열정이 있으면 여기서 여기서 찾아야지.
아, 예.
얼마나 많아요. 여, 아 맞아. 또 이거 그냥 별, 별 얘기 아닌데 여자 여기 여자들 너무 예쁜 것 같아.
아, 맞아.
사실 예, 예쁜 게 뭐 나한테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닌데 예쁜 예쁜 건 예쁜 것 같아. 다 키가 그냥 크고 다 뭐 몸매도 너무 좋고 가슴도 크고 골반도 크고 얼굴도 예쁘고.
잠깐만 지나가고.
근데 심지어 저 사이렌 소리도 적응됐어. 근데 크다는 느낌도 안 받고 집에 있을 때 맨날 들린단 말이야. 그러면 들리는구나.
이게 들려? 아직도 있네. 쟤는 왜 소리가 안 나?
피곤한가 봐.
Anyway.
그리고 아까 피자 가게에서 느낀 건데 세상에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많다.
아.
오늘 거기서 가게, 가게에서 일하고 살아, 살아가는 거 보면 뭐 우리 여, 우리 우리 우리보다 우리 훨씬 그 사람은 영어 잘하는데.
아, 그지. 그리고 저거 너 사진 지웠잖아. 다시 복구할 수 있지.
어.
그거 <laughs> 한번 보여주면 안 돼? 자료 화면으로 쓰게.
아, 아니야.
안 돼? 아니, 무슨 일이냐면 우리가 피자를 원 달러 피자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게 피자만 원 달러, 나머지는 얼마인지도 안 써있었지만 거의 강매당했지.
달러.
사 달러였다 우리가 산 건. 그런 식으로 사 달러짜리 사서 데펴주길래 어떻게 데피는 거 약간 사진 찍을라 했잖아. 그랬더니 이러면서 쳐다보길래 처음엔 그 엄청 노려봤잖아. 그래서 너가 사진 찍고 이러고 있더니 그 사람이 photo? Photo? 이러면서 너 보고 찍었다 하니까 빨리 지우라고. 그런 거 보면서 뭐 엄청난 비밀이 있을까 거기에?
뭐 자기 얼굴 나오기 싫을 수도 있지.
아, 뭐 그렇지. 근데 그런 거 보면 또 그런 사진들이 이제 좀 퍼져야 마케팅도 되고 할 텐데 참 받아들이는 사람의 차이겠지만 성향 차이?
애초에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라면 거기서 일 안 했을 거야.
아, 내가 보기엔 한 팩인 것 같아. 그 현금 받아가지고 결제하고 남는 동전 같은 거 받아내는.
어. 아, 그럴 수 있지.
아, 아무튼 그래서 참 대단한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걸 느꼈지.
Yeah, okay, so good. Say goodbye. Anything?
Anything else? 뭐 anything else 도전하는 거? 왜냐면 왜냐면 이틀 전에 클럽에서 만난 사람한테 팔로우는 걸었지만 말은 안 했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수락이 와서 내가 한번 용기 내서 도전해봤어. 말 걸어봤는데 안 오는 거야 그날 하루 동안. 그래서 약간 조금 실망은 했지만 뭐 anyway 도전했으니까 의미가 있다 하고 오늘 아침 일어났더니 이제 오늘 아침에 오더라고. 그래서 그거 보고 조금, 조금 더 small talking도 좀 하고 그런 거 보면서 내가 진짜 무서워서 아 이거 연락 어떻게 하지 하면서 안 했다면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결과였는데 그런 좀 어 그런 걸 보면서 내가 사실 한국에서도 여자애들 이렇게도 말 걸 때 나 카톡 할 때 좀 아 또 어떻게 좀 그러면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지금 보니 너무 후회스럽고 뭐 안 되더라도 anyway 해볼 걸.
Never happen.
그거를 한국에서 못 느끼고 여기 와서야 느끼는 게 참 뭐 그걸 그런 거 느끼려고 온 것도 한데.
그 여행 묘미지. 맞아. 오늘도 그 먼저 그 meetup 가서 먼저 얘기 안 했으면 가서 그냥 가만 앉아있다가 그 banker처럼 집에 왔잖아.
음. 아 어. 도전이 진짜
이게 또 그것도 있는 것 같아. banker는 도전 열심히 했지만 까였잖아.
아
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중요한 것 같아. 도전한 것도 중요한데.
그 banker가 어떤지 설명을 해줘야지.
아니, 그 banker는 너무 급해 보였고 너무 되게 불안해 보였고 너무 급해 보였어. 그냥 우리 옆자리에 한 명 왔었는데 그, 남- 그 남자는 banker였는데 이제 딱 우리가 할 말이 별로 없다고 느껴졌는지 영어 못하고 그러니까 바로 무시를 하고 다른 데를 찾더라고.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다 보니까 다른 데 가서도 대화 끼고 있다가 그냥 가버린 것 같더라고. 언제 가버린지도 모르겠지만 우리는 눈으로 몰랐지만 그런 거 보면서 도전하는 건 좋은데 너무 속물처럼 도전한다?
아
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도전하고 그냥 무작정 이렇게 막 얘기하려고 하고 막 무작정 상대방의 아이디어 빼먹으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사실 다른 사람도 그게 느껴지기 때문에 제대로 어울리지 못한다.
그래서 오히려 우리를 얘기했을 때 좀 반겨줬던 게 우리 뭔가 여기 온 것 자체도 워크하러 온 것도 아니고 그냥 너희들의 얘기가 듣고 싶고 우리의 마인드적인 걸 좀 깨보고 싶어서 왔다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. 그런 쪽으로 여기도 뭐 그렇게 좀 어떻게 보면 깨어있다까지는 아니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생각을 잘 안 하나 봐. 그런 거 듣자마자 와 너무 좋다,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된다, 이런 그게 삶이지 이러면서 좋아해줬잖아.
우리 마인드가 또 생각보다 외국에서 먹힌다. 전 세계에서, 미국에서 먹히면 전 세계에서 먹히는 거지.
그리고 생각보다 우리가 젊다는 것도 느낀, 아, 넌 실제로 젊긴 하지만 나도 만으로 지금 스물네 살이니까.
그렇게 얘기하니까 존나 젊어.
<laughs> 어 클럽 갔을 때, 아 클럽 바, 바를 갔을 때 사람들이 나보고 몇 살이냐 묻더니 스물네 살이라니까 너무 놀라더라고.
어.
어, you so really young. 내가 그래서 아 여기 삶 체험하러 왔다니까 진짜 어리다, 뭐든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좋아하더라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어리고 한국에서도 어리고 어.
아 그런가? 한국에서는 이제 어린 편은 또 아니라서
이게 신기한 것 같아. 우리가 먹힌다? 미국에서 먹힌다? 오직 한국에서만 인정받고 멋있다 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충분히 먹나?
여긴 사람들도 결국 그런 도전하는 거, 그러니까 마인드적인 것도 많은 교육을 좀 우리처럼 빡세게 받진 않으니까 또.
힘들어하고 멋. 그래서 이 주 동안 사실 정말 여기 현지 문화 많이 느끼고 싶었는데 뭐 필도 만났었고 또 누구 만났었지? 아, 아트도 만났었고 오늘 여섯 명 만났었고 여덟 명이고 그리고 나는 멜리사 만났고 또 형 클럽에서 만났고
나는 뭐 하루하루마다 몇 명씩은 만난 것 같고.
정말 이렇게 리얼 현지 문화 여기 사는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. 정말 이게 진짜 원했던 거지. 막 이렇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가서 막 사진 찍고 그런 거보다는 여기 있는 사람들 만나서 대화하고 이야기해보고 여기 있는 사람이 어떤지 배우고.
맞아. 자꾸 인스타 뭐 이렇게 하면은 다음에 오면 부르라고, 어디 갈 때 미국 다시 오면 불러라, 아니면 뭐 어디 갈 때 불러라, 아니면 내 사는 도시 예쁘다 구경시켜줄까. <laughs> 나 뭐 팔려가는 것 같아. 무서워 약간. 그래서 이게 잘 먹힌 건지 얘네가 진짜 도시 구경가 남자고 굉장히 서글서글한 성격이라서 당연히 괜찮다고는 생각했지만 혹시 모르지 또 우리가 특히 걱정하는 미국의 마약이라던가 그런 애들을 또 우린 만나본 적이 없지만 그런 애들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사람이 좋아. 우리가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거니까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좋은 사람이.
오케이, 굿바이.